괜찮아? 모양을 결정하려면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지, 맞죠? 자, y는 하고 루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일단 만들어, 이렇게. 괜찮아? 자, 그리고 x의 계수로 루트 안을 묶어주는 게 표준형이죠, 맞죠? 자, 묶으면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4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꼭지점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네, 4, a 찍어주세요. 뭐 어딘가 있겠지, 맞지? 이렇게. 괜찮아? 그러면 얘가 4개의 모양 중에 하나겠지, 맞지? 안에는 마이너스, 바깥에는 플러스고 안에는 마이너스네. 어떤 모양입니까? 요런 모양이겠죠, 맞죠? 이 새끼, 너 다른 모양이지? 자, 이게 뿔뿔, 이게 마마, 맞아? 그 다음에 이게 바깥에 마이너스, 안에 플러스. 얘는 바깥에 플러스, 안에 마이너스. 맞습니까? 그래서 요 모양입니다. 이거는 1초 만에 나오게 해야 돼. 오케이? 괜찮아? 이렇게 됐어. 근데 여기는 x좌표가 4죠, 맞죠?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보겠다는 얘기야? 마이너스 5에서 3까지 보겠, 마이너스 5에서 3 이렇게 됐겠지, 맞지? 그러면 그 y좌표, 그러면 뭐만 보겠다는 얘기야? 요만큼만 보겠다는 얘기야, 맞지? 이해했어요? 그럼 최대값이 뭐야? X가 마이너스 5일 때 가지겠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5,5겠네요. 이해됐습니까? 자, 이것만 여기 대입해도 a가 구해지겠어요? 안 구해지겠어요? 구해지죠. 네.